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우싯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고객한테 견적을 줘야 하는데 엑셀 열어서 하나하나 계산하고 같은 작업을 반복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요. 그런데 이 과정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해준다면? 오늘은 AI 기반 견적서 자동 생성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작업 없이 자동으로 견적이 생성되고 고객과 실시간으로 조율하면서 빠르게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견적서는 무엇일까요? 견적서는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견적서는 신뢰도를 높이고 계약을 체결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실제로 저는 구두로 계약을 진행했다가 추가 작업 요청이 많아지고 고객과 불필요한 분쟁이 생긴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견적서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공유하면 시간 낭비를 줄이고 계약 성사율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AI 자동 견적 시스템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 AI 견적 시스템 개요는 다음과 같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사용자가 프로젝트 정보를 입력하고 에이아이가 자동 분석한 후 표준화된 견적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고객이 확인 후 수정 가능한 기능까지 만들며 최종적으로 엑셀 출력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개발을 하기에 앞서 피알디를 작성하고 커서 rules를 제가 어떻게 작성하는지 알려드리고 프로그램 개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RD 작성은 저희가 계속 진행해온 단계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RD 제작 영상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커서 룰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어진 피알디를 그대로 붙여넣고 커서 에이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한 후 커서 룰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커서 룰을 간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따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고도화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만 적어도 완성도 있게 커서 룰을 정리해줘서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개발 방향을 명확히 정하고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어서 보다 효율적으로 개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 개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들었던 커서 rules와 피알디를 이 한 폴더 안에 집어 넣어 준 다음에 이제 저는 여기서 커서 rules를 한 번 더 손을, 손을 봐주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파일 구조는 따로 만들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파일 구조를 또 세분화하면은 오히려 더 손봐줄 게 많아서 저는 이제 간단한 프로그램을 구현할 때는 한 파일에서 만들 수 있게 파일 구조를 간단하게 해서 이 파일 구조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점 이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AI 시스템 구현 지침인데 여기서 OpenAI 에이피아이를 활용을 할 때 여기서는 옛날 버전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최신 버전을 활용할 수 있게 이 부분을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포 미니 모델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포 미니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다음 부분들은 잘 된 것 같고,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아까 에이피아이가 옛날 거를 했기 때문에 최신 버전을 더 자세히 참고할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링크를 걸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컨트롤 L을 눌러서 Composer 기능에서 저는 이 에이전트 기능, 이 에이전트 기능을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커서 rules가 돼 있고 여기다가 저는 피알디, 피알디를 추가를 해서 업로드한 내용을 꼼꼼하게 읽고 내 의도를 잘 파악한 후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을 구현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requirements 텍스트를 만들어줬는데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어, 다 작성한 것을 만들어줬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기본 구조를 생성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 소스 폴더 안에 어, constant 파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관리 모듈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네, 그 다음은 OpenAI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프로젝트 견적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모듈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엑셀 파일 처리 모듈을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in window 유아이 구현해줍니다. 이제는 프로젝트 정보 입력을 위한 위젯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계속 끊임없이 만들어주고 있네요. 어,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었을 때 한 파일 내에 만들어줄 줄 알았는데 아마도 제가 완성도 높은 위에서 프롬프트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main application 실행 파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초기화 파일들을 또 만들어주고 있네요. 네, 그리고 추가로 개인 설정을 할 수 있는 파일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README 파일도 만들어주고 있네요. 음, 네, 이렇게 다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처음에 가상환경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추천을 주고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가상환경을 만들고, 가상환경을 만들었으면 가상환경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상환경이 실행됐고, 이제 패키지들을 한 번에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설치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 OpenAPI 키를 설정을 해서 자, 여기 example 파일을 복사하고 붙여 넣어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냥 env 파일로 만들어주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OpenAPI 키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키지들을 다운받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네요. 네, 이렇게 파일을 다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accept all을 다 눌러서 어, 근데 여기서 하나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여기서 이 부분, 네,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네. 간단하게 일단 제가 만약에 오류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컨트롤, 아, 여기서 컨트롤 K, K를 누르면 여기서 바로 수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JSON 보이는 문제점을 그대로 적, 어, 적어줍니다. JSON 단어 아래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 이를 해결해줘 라고 간단하게 한번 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 이렇게 음, 제가 임의로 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라 하는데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스도 module name 소스 파일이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어 이제 또 오류가 발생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그대로 저는 붙여서 붙여놓고 이, 이 오류가 왜 일어났는지 설명해주고 해결해줘 라고 해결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 보면은 일반적인 문제라고 하네요. import 시스템 관련된. 그래서 해결된 방법을 두 가지를 해줬는데 여기서 어, 두 번째 방법, 구조를 수정을 해서 파일을 실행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서 메인 점 파일을 삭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파일을 삭제를 해주고 그냥 어, env 파일도 생성을 했는데 지금 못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env 파일 한번 확인을 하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nv 파일을 한번 확인을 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이걸 자 한번 하고 확인하고 자 여기서 나온 대로 파이썬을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 main 점 py. 어, 이렇게 잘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유아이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에 프로젝트 명과 프로젝트 설명을 쓸 수 있는 칸이 있고 또 요구사항도 이렇게 어, 추가를 할 수 있고 삭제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구 기간 월 단위로 예상 기간을 만들어줬고 팀 규모 몇 명에서 만드는지, 그래서 여기에서 견적 생성을 누르면 여기에서 엑셀 파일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을 여기서 미리 보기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저장, 그리고 엑셀로 내보내기로 할 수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어, 작동을 하는지 프로젝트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문의를 받았던 프로젝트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 여기에서 안녕하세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PPT 파일을 자동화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기입하고 싶은 곳에 이름, 원장명 등 하나하나 커서를 대고 타이핑하고 있는데 엔터를 치면 이름에서 날짜, 결제 금액, 담당 실자, 담당 원장, 전체 시술 이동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하고, 하고 싶습니다. 가능할까요? 라고 이렇게 저에게 문의가 왔는데 일단 여기서 프로젝트명을 PPT 자동화, 자동화 프로그램 이라고 라고 프로젝트명을 적고 AI 자동 견적 시스템이 제가 한 의도를 잘 파악을 하고 견적서를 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 요구사항은 최대한 빨리 끝내주세요 라고 하고 예상 기간은 한 달, 한 달로 잡고 팀 규모는 제가 한 명이니까 한 명으로 잡고 견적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어, 추가적으로 로딩을 할 수 있는, 로딩이 보일 수 있게 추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하, 여기에서 오류가 발생을 했는데 어떤 오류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일단 종료를 하고 처음에는 잘 떴는데 이백이 떴는데 파싱 중 오류, 그 다음에 호출 중에 오류가 발생을 했네요. 그러면은 service estimate 서 여기서 이 파일에서 이제 잘못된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여기서 이 부분을 잘못 건드려서 나온 것 같은 오류인 것 같습니다. 그냥 애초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아까 그러면은 한번 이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건든 거를 다시 원래대로, 원래가 맞을 수도 있어서 원래대로 하고 진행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속 이렇게 오류가 뜨는데, 어, 이럴 때 알 수 없을 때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그대로 붙여놔서 오류를 해결해줘. method가 잘못됐다고 하네요. 여기서 아 그러면은 네, 여기서 import json을 아 해줬네요. 여기서 네, 이걸 하고 자, 다시 만들어 줬네요. 자, 이것도 다, 다 한번 받아들이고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인건비, 기타 비용에 대해서 어, 견적을 생성해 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금액적인 부분이 아주 아쉬운데 프롬프트 설정을 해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럼 저장을 누르면 일단 프로젝트가 저장이 됐다고 하는데 또 어디에 저장될지 모르니까 이제 엑셀로 내보내기로 해서 자, 견적서를 어, 만들었는데 파일 중 처리 오류가 발생했다고 하네요. 음, 일단은 무시하고 이제 피드백은 어떤 기능인지 어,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피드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액이 너무 적어. 이 금액 갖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 우리 나는 굶어 죽게 될 거야. 피드백 전송을 하겠습니다. 어, 피드백이 전송했는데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고 음, 그래서 저장을 하고 네, 일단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아까 이제 부족한 부분이었던 로딩 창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엑셀, 엑셀 부분을 만들어 보고 여기서 다시 이 부분만 잘못해서 오류, 오류를 해결해주고 버튼을 클릭했을 때 로딩창, 로딩바가 구현됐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수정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실행시키고 결과를 확인해 보면 PPT 자동화 프로그램 practice 요구사항 최대한 빨리 끝내주세요 하고 예상 기간은 한 달에 한 명, 견적 생성. 어, 이렇게 바로 로딩 바를 만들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네, 아까는 아까와 비슷하게 아까 네, 내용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음, 제가 여기서 아무래도 주어진 프로젝트 설명이 어, 부족, 내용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기 항목이 좀 부실하다고 느껴져서 이 부분은 어, 프로젝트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이제 그런 답변을 받아서 집어넣던가 아니면은 프롬프트를 더 고도화해서 이 부분을 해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피드백을 넣어주면 너무 짜다. 피드백 전송을 하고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엑셀로 내보내기를 하면 잘 내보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견적서 이. 아, 잘 했네요. 여기 기타 비용도. 네, 엑셀도 잘 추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쉬웠던 부분을 의도를 아직 완벽하게 파악을 못했고 여기 들어가는 금액이 너무 적다 보니까 이 부분은 이제 프롬프트를 더 고도화해서 더 이제 질이 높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실습을 진행해 보면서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실습을 진행해 봤는데요. 이 프로그램 만드는 실습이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